모의고사 모의고사 단계별 시험 뭐야?
있네.
어?
이게 뭐냐?
모의고사
이게
모의고사 단계별 시험 뭐냐고?
아,
뭐냐고?
보자.
오늘 안 본다고.
아,
자, 얘들아 봐봐. 다음 시간에 모의고사 단계별 시험을 얘들아 근데 준비해 와야 되잖아, 너네. 근데 오늘 진도를 삼십오 번까지 나갈 거거든. 삼십오 번까지. 삼십오 번까지 나갈 건데 모의고사 어디가 빈칸 뚫려 있는지 이런 게 궁금할 거 아니야. 그러면 얘들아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또 뽑아줄 순 없거든. 그러니까 그냥 테스트 북을 가져가, 북을. 그랬다가 가져와야 돼. 시험 보려면. 뭔지 알지? 공부하려면 선생님 저 자료가 필요해요. 이런 사람 때문에 내가 얘기해 주는 거야. 미리 꽂아놓은 거야. 그래서 지금 안 가, 안 가져, 가져가서 안 가져오고 공부도 안 하고 이러지 말고, 아, 공부할 거야. 그러면 테스트 북을 가져가서 공부해 오라고. 시험은 가져와서 보고. 이해했죠? 다음 시간에 얘들아 몇 번까지 시험 보는지 알지? 삼십오 번까지다. 삼십오 번까지. 자, 오늘 삼십오 번까지 나갈 거거든. 자, 펴보세요. 자, 시험 보던 사람 이따 봐. 자, 고치는 것도 이따 마무리해. 자, 오늘 삼십일 번이에요. 삼십일 번. 삼십일 번부터 다섯 개만 나갈 거야. 자, 아무것도 없는 본문을 펴봐. 자, 그리고 앞에다가 체크해봐. 쬐끄만 종이에다 체크해. 쬐끄만 종이 내가 평가문항집 내서 고쳤다. 그러면 그거 표시하고. 단계별 테스트 뭐 다 완료했다. 이거 표시하고. 단기 특강 몇 개 남았다. 이거 표시하고. 자, 앞에 쬐끄만 종이에다가 표시했어, 상혁아?
네.
상혁아, 너는 토요일 날도 일찍 가면서 어떻게 시험을 보러 맨날 안 와가지고 제일 심각해. 시험이 제일 심각하다고.
삼십일 번. 아, 삼십일 번이 아니잖아.
그 어색한 표정 좀 짓지 말고 시험 좀 봐. 나는 그런 거 원하는 게 아니라 너가 좀 공부 좀 했으면 좋겠어.
네.
자, 삼십 번.
공부가 불가냐?
삼십일 번. 자, 이거 얘들아, 너네 모의고사 저 이거 시험 본 사람 있잖아. 아, 시험 다 봤잖아. 근데 잘 본 사람들도 있고 걔 중에 어, 팔십 점도 못 넘고 뭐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 근데 딱 일 년이 지나가지고 이 학년 때 이 유월 모의고사를 보면은 그냥 우리말로 이걸 읽어도 내가 이해를 잘 못하겠네? 하는 지문이 나온단 말이야. 이거 이 괜찮은 거야, 얘들아. 이거 비교적 괜찮다고. 내가 이거 똑같은 단어의 진도를 이 학년이랑 같이 나가고 있거든. 근데 되게 천천히 별 온갖 세상의 예를 다 들면서 설명을 하고 막 이해를 시켜도 이해가 잘 안 되는 그런 지문이 이제 나온다고. 얘들아, 이거 되게 안심하지 말고 단어도 열심히 하고 공부해야 돼. 자, 삼십일 번 보세요. 삼십일 번. 자, 제일 처음에 나오는 creativity. 네모 쳐봐.
뜻이 뭐예요? 뜻이 뭐냐?
창의성.
창의성이죠. 창의성. 자, 이 글은 창의성에 관한 글인데. 자, 중간에 얘들아 내가 however 나와서 표시했어. 너네도 찾아서 네모 쳐봐. 자, 그러면 중간부터 아, 내용이 전환되는 글이구나. 이거 내용이 여기서부터 바뀌네. 자, 그럼 however 앞이 중요해? 뒤가 중요해?
제가
뒤가 중요해. 그래서 얘들아 앞은 그냥 가볍게 같이 읽는 거야. 읽고 나서 아, 이 내용이랑 뒤에 내용이 바뀌겠구나 하는 생각으로 얘들아 읽는 거야. 자, 한번 봐봐. 창의성은 이렇게 괄호로 묶어. 자, 되게 문법도 특별한 게 없고 이거 괜찮으니까 그냥 들어. 얘들아, 이거 뜻이 뭐냐? 이거 human.
사람.
사람인데 얘들아 여기에 형용사 뜻 있어. 한번 써줘. 인간만이 가진 할까? 형용사 있어. human의 형용사 있다고. 여기서 지금 형용사로 쓰인 거야. 형용사. 형용사. 자, 그러니까 얘들아 앞에 부사가 이렇게 수식하잖아. 부사가. 형용사니까 부사의 수식 이렇게 받는 거야. 형용사니까. 자, 그럼 선생님, 아, 이거군요. 선생님이 맨날 얘기하시던 오형식 동사. 목적어는 지금 없고 뭐가 있는? 보어가 있는. 보어가 지금 남아있는. 보어가 남아있는. 자, 선생님 목적어는 왜 없어요? 어, 동순아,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잖아. 이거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적어는 없고 보어가 있고. 자, 창의성은 자, 대개 우리 인간만 독특하게 가지고 있는 뭐다? 기술이다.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기술이다. 창의성은 얘들아 뭐야? 창의성은 인간만이 고유하게 가지고 있는 기술이야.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명사 아니야. 여기서는 형용사인 보어야. 형용사인 보어. 창의성 인간만이 가지고 있지? 자, 인간 말고 누가 창의성 가지고 있어? 한번 생각해봐. 자, 없잖아.
돌고래요.
돌, 돌고래?
네.
어? 돌고래가 창의성 가지고 있어?
네.
생각 말고 창의성.
죄송합니다.
자, 자, 근데 얘들아 내가 이거 이, 이 이야기가 여기서 전환된다고 그랬잖아. 그럼 이 글은 뭐야? 인간만이 창의성을 가, 가지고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글이야? 아니라는 글이거든. 그런 세상이 도래했다는 글이거든. 자, 그래서 여기 내용이 전환되는 부분부터가 중요한데 여기 읽을게요. 너네가 다 알고 있는 얘기야? 자, for all human history. 자, 인간의 모든 역사에서. 자, 여기 시제 한번 밑줄 쳐줘. have been.
그래 왔다. 자, 우리는 the most creative being. 자, being은 존재죠. 자, 지구상의 가장 창의적인 존재여 왔다. 가장 창의적인 존재여 왔고. 자, 다른 생물체랑 비교하는 거야. 새가 그들의 둥지를 만들어 창의성이 아주 없진 않네. 개미도 자기의 언덕을 만들어. 자, 그러나 no other species. 자, 지구상에 있는 어떤 다른 종들도 이렇게 표시해봐. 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인간 그것 자체가 드러내는 창의성의 수준에 가까이 오지는 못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잘 봐봐. 봐봐, 얘들아. 자, 일단 여기서 봐야 될 건 이거. 자, species. 이거 보여? 이거, 이거 S 보여? 근데 여기 동사 봐봐. 동사. 이거 보여? 영호야, 그만 좀 해. 그만 좀. 이따 해, 이따. 치우고. 필기 좀 해. 내가 이거 몇 개를 표시하라고 했는데 계속 그거 끼고 있냐. 그만하라고 했는데 아까, 아까 나중에 하라니까 계속. 자, 얘들아, 내가 지난 시간에 여기 시리즈 어, 이거 얘기하면서 얘기했죠. 자, 이거 뭐야? 복수야?
아니요.
아니지, 뉴스 같은 거지? S로 끝나는 그냥 단어라고 생각하면 돼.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S로 끝나는 단어라서 이 단수 취급 지금 한 거야. 단수 취급. 이거 헷갈리면 안 돼. 복수라서 그냥 come 쓰고 이러면 안 된다고. 자, 어떤 다른 생물 저, 종들도 자, 창의성의 수준만큼 가까워오지 못했어. 인간이 보여주는 창의성의 수준만큼. 자, 여기도 뭐 있네? 목적격 관계대명사 있네. 자, 그럼 앞에는 인간이 되게 창의성의 수준이 높아. 인간만치 창의성을 드러내는 종들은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however부터는 아닌가 봐. 자, 여기서 한번 끊어. In the last decade. 지난 십 년간. 자, 우리는 acquire, acquire 뜻이 뭐예요?
아, 지식.
어? 얻다지, 얻다, 얻다. 능력을 얻었어. 자, 뒤에 to부정사가 이렇게 꾸며. 자, 놀라운 것을 할 능력을 얻었어. 컴퓨터가 같은. 컴퓨터를 가지고. 자, 뭘 개발해서? 로봇을, 로봇을 개발하는 것과 같은. 자, 되게 놀라운 걸 했다고. 자, 그럼 컴퓨터가 인간만치 창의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가 되나? 뭐 이런 얘기를 할 건가 봐. 자, 여기서는 병렬만 잘 표시하면 돼. 문법이 별로 없어. 자, 이십 세기에 artificial intelligence. 얘들아, 이거, 이거지? 자, 작년에 형들은 이거 가지고 에세이 쓰기 수행평가가 그렇게 나왔어. 에이아이죠? 에이아이. 자, 인공지능의 이십 세기의 붐. 이천십 년대의 붐에서 자, 컴퓨터가 얘들아 이렇게 표시할게요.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 세 번째 동사, 네 번째 동사, 다섯 번째 동사. 이렇게 표시해봐. 자, and 세모 치고.
자, 컴퓨터가 지금 뭐 할 수 있는지. 자, 얼굴을 인식할 수 있어? 자, translate languages. 언어를 번역할 수도 있어? 우리를 위해서 전화를 받을 수도 있어? 자, write poems. 시를 쓸 수도 있어? 자, beat player. 선수를 이길 수도 있어? 세계에서 가장 복잡한 보드게임 선수도 이길 수 있어. 이거잖아. 바둑, 바둑 이길 수 있고. 바둑 얘들아, 우리가 이제 인간이 못 이기는 거 알죠? 가장 복잡한 게임이라는 거 그런 정도 되겠지. 자, 그런 선수도 이길 수 있다고. 자, 괄호로 묶어봐. 자, 지금 여기 다섯 가지 열거했는데, 자, 여기서 name은 이름을 이렇게 하나하나씩 붙이다 이거야. 그래서 열거하다야. 열거하다. 내가 몇 가지 열거해 보건대. 열거했지만 이거지. 자, 원재야, 뒤로 나가. 뒤로. 뒤로 나가. 책 가지고. 너네 이렇게 들어가 줘라. 옆으로. 자, all of a sudden 밑줄 쳐봐. 자, 이렇게 한번 쓸까? Suddenly. 자, 이거 그냥 갑자기야. 갑자기. 갑자기. 자, we must face. 우리는 가능성에 직면해야만 해. 괄호로 묶어. 자, 요거는 문법이나 이런 변형 가능성이 별로 없는데 여기 빈칸으로 등장한 거는 얘들아 이것 때문이야. 이게 보여? not이랑 un이랑 이렇게 지워봐. not이랑 un이랑. 자, 부정 두 번 있어서 내가 지운 거야. 자, 그럼 뭐만 있다고 생각하고 해석하면 돼? 이건 해석이니까 빈칸 아니니까. 자, 너네가 알고 있는 그 라이벌에 ed 붙은 거야. 그래서 형용사 된 거야. 라이벌, 드, 뭐야? 이거 단어에 없었냐? 얘들아? 나 지금 모의고사 단어 끝까지 못 봤다 하는 사람 거기다 표시해봐. 모의고사 단어 남았다고. 쬐끄만 종이야. 모의고사 단어 끝까지 봐야 돼 하는 사람 남예준 뭐 이런 사람 표시하라고 거기다가. 모의고사 단어 남았잖아. 모의고사 단어 끝까지 안 본 사람 손? 아, 왜 이렇게 많어? 모의고사 단어 안 본 사람이? 왜 이렇게 많냐? 자, 라이벌 관계인 뭐 이런 뜻이겠죠? 자, 창의적이 될 우리의 능력은 라이벌 관계가 될 가능성에 지금 직면해 있다. 뭐야? 인간만치 창의적인 어떤 존재가 나타났다고. 그게 로봇이라고. 걔네가 별거 다 한다고. 지금 여기 몇 가지 열거했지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럼 내용은 별로 특이한 게 없어. 문법도 특이한 게 없다고. 그리고 심지어 핵심어 여기 빈칸도 나와가지고 그냥 주제문 정도로 잘 봐두는데, 주제문. 자, 이걸 만약에 너네가 틀린다. 그럼 이거 주제문으로 나오는 선택지 해석해서 해석 못해가지고 틀릴 수 있잖아.
자, 그래서 요대로 나오는 건 아니지만 얘들아 한글도 쓰고 영어도 써줘. 거기다 한글도 쓰고. 자, 이 글의 주제 한번 써줘. 이거 이것밖에 중요한 건 없거든 얘들아. 주제 잘 파악해야 되는 지문이야. 자, 더 이상 인간만이 고유한 능력이 아닌, 인간만의 고유한 능력이 아닌 창의성. 자, 영어도 써줘. 영어도. 자, 한글도 쓰고 영어도 써. 주제문 정리 좀 해. 정리. 자, 그게 제일 중요해.
대시 왜 중요해요?
이거 쓰라고 동순아.
아, 그거 쓰라고요? 진짜 죄송합니다.
저거 뭐라 쓴 거예요?
뭐요?
인트 감.
자, 더 이상 창의성이 인간만의 고유한 능력이 아니다. 이거죠. 자, 요게 주제문이야. 인간만의 고유한 능력 아니다 하는 거.
들어오는 거 같습니다.
자, 라이벌 관계가 없지 않다. 이거죠. 라이벌 관계가 없지 않아. 라이벌이 있어. 이거지. 자, 인공지능, 컴퓨터 이런 게 인간 창의력에 지금은 라이벌 관계야. 이렇게 얘기하는 글이야. 자, 그것밖에 없거든. 여기서는 그것밖에. 자, 얘들아 여기 연결사가 하나밖에 안 나왔지만 표시하고, 얘들아 아까 내가 이거 수일치만 잠깐 주의하라고 그랬지? 요거 species S 붙어서 복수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자, 그 다음에 동순이가 마지막에 물어본 요 that 한번 표시해봐. 자, 그리고 얘들아 맞춰봐. 무슨 that인가? 무슨 that이냐? 접속사야, 관계대명사야? 접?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야? 그럼 얘들아 여기 목적 없어야 되잖아.
네.
목적 없어?
아니요.
근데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쉬어, 거기 앉아. 너 파일 있는데. 자, 이거 얘들아 뭐예요? 가능성. 어떤 가능성? 동격의 접속사지. 뒤에 주어, 동사, 보어. 이거 완벽하잖아. 주어, 동사, 보어. 문장 완벽하잖아.
선생님, 좋은 시간 좋은 시간.
어? 뭐라고? 쉬는 시간 이, 이, 있겠지. 그런데 지금은 아니야. 지금 한 문제 했잖아. 한 문제 했는데 어떻게 쉬냐. 자, 하나만 더 하고 쉴게요. 하나만 더 하고, 얘들아. 하나만 더 하고 쉴게요. 자, 뒤로 넘겨봐. 자, 이거 안 어려워. 삼십 번대인데 별로 안 어렵다고. 빈칸 문제 유형인데. 자, 넘겨보세요. 삼십이 번이에요.
자, 뭐 듣기도 안 틀리고 충분히 다 백 점 맞을 수 있는 시험이야. 백 점 맞을 수 있는. 안 어려워, 하나도. 자, 이거 there is 이렇게 나왔죠? 그럼 얘들아, 주어 이렇게 뒤에서 찾아야 되는 거 알지? 자, 그래서 어 major problem 단수니까 여기 is 왔다. 한번 봐주면 돼. 이해하면 돼. 납득하면 돼. 자, 주요한 문제가 있어. 자, 원래 빈칸이 여기였거든. Counting from zero. 영부터 세는 것에 문제가 크게 있어. 영부터 세는 것. 일부터 세지 않고 영부터 세는 거에 문제 있다. 뭐가 문제인지 내가 설명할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글이란 말이야. 자, 이것도 문법도 특이한 게 없고 얘들아, 그냥 주제만 잘 챙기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보세요. 자, to determine the number of object. 자, 그 이렇게 표시할까? by ing. 재현아, 뜻이 뭐예요? by ing. 뭐예요? 어, 왜 지금 코앞에서 자냐? 김재현 뭐예요?
아,
봐봐, 저, 저 또랑또랑하고 말짱하게 저 안 자고 있잖아. 차라리 저 뒤에 앉아, 차라리. 앞에서 쳐자고 지금 나의 시선 피해서 잘라고 그러는 거야? 어?
숫자가
자, by ing 얘들아, 뜻이 뭐야? 뭐뭐 함으로써.
알았어.
뭐 함으로써? 셈으로써. 사물의 숫자를 결정하기 위해서야. 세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함으로써 사물의 숫자를 결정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such as 괄호로 묶어봐. 자, 이렇게 어순 표시할까? 일단 표시해. 의문사 주어 동사라고 표시해. 주어는 아니지만 그 어순이라고. 의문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자, 얼마나 많은 사과가 테이블 위에 있는지를 결정하는 것과 같이, 자, 셈으로써 사물의 숫자를 결정하기 위해서, 자, 진짜 문장의 주어 동사 이제 나온다. 주어 동사. 두 번째 동사. 세 번째 동사. 자, 아이들은 얘들아 일단 뭐해? 사과를 이렇게 만져. 그런 다음에 얘들아 뭐해? 아니면 첫 번째 사과를 지적해. 만지거나 지적해. 그런 다음에 얘들아 뭐해? Say one 이렇게 한다고. 하나 만지고 아니면 세는 하나 가리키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이렇게 센다고 아이들은. 자, 그리고 이렇게 표시할까? Move on to 넘어가. 어디로 넘어가? The second apple. 두 번째 사과로 넘어가. 준혁아, 너 자라고 의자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넌 서, 서, 서. 왜 거기 다리 꼬고 앉아가지고 자냐? 자, 그리고 say two. 뭐라고 말해? 두 개라고 말해.
자, 그리고 계속해서 얘들아 뭐해? 이러한 방식을 계속해. 이러한 방식을 계속해. 자, until all apples are counted. 여기 동사 밑줄 칠까? are, 피피. 자, 사과는 세는 게 아니라 세어지는 거죠. 자, 모든 사과가 다 세아려질 때까지 이러한 방식으로 계속한다. 자, 다시 한번 봐봐. 동사만 따라와. 자, 만지거나 가리켜. 그런 다음에 one이라고 말해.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사과로 넘어가. 그런 다음에 two라고 말해. 그런 다음에 계속 이 방식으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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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기를 계속한다고. 모든 사과가 다 세아려질 때까지. 자, if we start at zero. 자, 영에서 만약에 시작한다면, 근데 자, 지금 상황이 얘들아 넘어간 거니까 이렇게 단락을 구분할게요. 자, 앞에는 세긴 세는데 일에서 시작해서 세는 경우. 자, 여기서부터는 영에서 시작해서 세는 경우. 자, 그럼 얘들아 내용 이거 안 저기 도식화해서 이게 딱 보인단 말이야. 영에서 세면 무슨 문제 생기나 봐봐. 뭐가 문제라고 그랬어? 영에서 세면 문제라고 그랬어? 일에서 세야 되는 거지. 영에서 세면 문제야. 봐봐. 이것만 하고 쉴 테니까 봐봐. 영인아, 정신 차리고. 자, 영에서 만약에 센다면, 자, 그러면 얘들아 우리가 뭐 해야 돼? 자, start touching apples. 사과를 만지기 시작해야 될 거야. 자, 그리고 calling out one, two, three, four 이렇게 기타 등등의 것을 불러야 하는데, 그런데 이게 되게 혼란스럽잖아. 여기다 밑줄. confusing. 영부터 세면 되게 혼란스럽잖아. 자, 영부터 세면 사과를 처음부터 만져야 돼? 안 만져야 돼? 영은 사과를 가리키거나 만지면 안 되고 일부터 이제 만져야 돼. 하나, 둘. 그럼 일부러 의식해야 되잖아. 영부터 세는데 영은 가만히 있고 일부터 하나, 둘, 셋을 만지거나 가리켜야 된다. 이게 되게 혼란스럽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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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기가 감정 느끼는 거 아니니까 여기 ing 여기 잘 표시해야 돼. 자, 왜 그러냐면 자, there would be a need. 필요가 있거든. 강조할 필요가 있거든. 자, 여기서 스트레스 강조하다죠. 자, 만질 때 그리고 만지지 않아야 할 때 이것을 강조해야 될 필요가 있거든. 만질 때, 만지지 말아야 될 때 그거 강조해야 돼. 영은 만지면 안 되고 일부터 만져야 돼. 자, if a child accidentally. 자, 만약에 어떤 아이가 우연히 사과를 만졌어. 그리고 제로라고 말했어. 원래 영이면 만지면 안 되는데. 자, 영일 때 만지고 제로라고 말했어. 자, 그러면 전체 사과의 숫자는, 자, 여기다 잘 표시해.
자, 요렇게 해봐. 형용사라고 써봐. 형용사. off가 여기서 형용사야. 만약에 숫자라면 틀리다야. 틀린. 틀린이야, 틀린. 옳지 않은 이란 뜻이야. 형용사 뜻이야, 저기서는. 자, 여기 by는 전치사야. 너네가 알고 있는 차이를 나타내는 전치사야. by는 차이를 나타내, 차이. 자, 일만큼의 차이를 두고 뭐 할 거야? 틀릴 거야. 틀릴 거라고. 숫자 전체 숫자 세기가 일만큼의 차이를 두고 틀릴 거야 하는 거죠. 자, 이것만 표시할게요, 얘들아. 자, 내가 아까 어순 보라고 했던 부분, 자, 그 다음에 동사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붙였던 부분 표시한 거야. 자, 너네도 표시했을 거야. 거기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표시했잖아. How many apples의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표시했고. 자, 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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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 계속 얘들아 뭐 뒤에 있으니까 여기 조동사 뒤에 있으니까 다 원형 이렇게 써야 되는 거 내가 밑줄 친 거야. 자, 그 다음에 모든 사과는 세어지는 거니까 are counted 이렇게 표시했고. 자, 얘들아 여기 표시해봐. start ing. start ing. 자, 혼란스러움. 자기가 느끼는 게 아니라 유발하는 거니까 confusing이고. 자, while 뒤에 ing 온 건 주어랑 비동사 뭐 이런 거 생략된 거야. 분사구문이거나. 자, 이렇게 표시 좀 해줘. 자, 이것 좀 하나 써줘. 주제 이거 하나 써줘. 위에다 써줘. 영부터 숫자 셀 때의 문제점. 첫 번째 문장이죠. 영부터 숫자 셀 때의 문제점. 자, 그래서 그 주제문 나타내는 문장이 얘들아 이거거든. 이거, 이거, 이거. 빈칸 들어가 있는 문장. 자, 여기다 형광펜 하나 해줘. 형광펜. 자, 여기 원래 빈칸 있었으니까 얘들아 요런 빈칸 뭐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어요. 문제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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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점. 자, 물 마시고 화장실 갔다 오세요. 시호야, 평가문항집 애들 고쳤거든? 그래서 너 답지 껴놨어. 너도 고치고 답지로 다시 한번 채점해.
진우.
아, 이것이 뭐예요?
싫어. 야, 니 껌 맺힌 걸 왜 나한테 그래?
깨끗해.
아니, 뭘 깨끗해.
한 번 더 써줘.
아니.